안녕하세요. 지난주 금융시장을 뜨겁게 달군 소식이죠.
네, 바로 그 무디즈 소식이요.
맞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육 일 무디스가 미국의 국가 신용등급을 triple A에서 에이에이 원으로 내렸습니다.
네, 이걸로 이제 미국은 S&P, Fitch에 이어서 무디스까지 음, 삼 대 신용평가사 모두에게서 최고 등급을 잃게 된 거죠.
그렇죠. 그래서 오늘은 청취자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좀 바탕으로 해서요. 이 세 번의 신용등급 강등 사건들을 한번 비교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 배경이라던가 또 시장 반응, 그리고 뭐랄까 이천이십오 년 지금 이 상황이 갖는 의미 이런 것들을 좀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면 좋겠네요.
네, 과거와 지금 뭐가 같고 또 다른지 한번 명확하게 짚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.
자, 그럼 세 번의 강등을 좀 비교해볼까요? 이게 흥미로운 흐름이 보이거든요.
네, 우선 첫 번째가 이천십일 년 에스앤피였죠.
네, 이천십일 년 팔월 S&P 사상 최초였어요. triple A에서 에이에이 플러스로 내렸는데
이때는 그 이유가 뭐였죠?
당시에는 부채 한도 증액 문제로 정치권이 엄청 시끄러웠잖아요. 그 정치적 불확실성, 거버넌스 문제가 결정적이었습니다. 정부가 과연 이걸 해결할 능력이 있나 이런 의구심이 컸던 거죠.
아하, 정치적인 이유가 컸군요. 그리고 십이 년 뒤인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피치가 또 내렸고요.
네, 피치가 두 번째로 triple A에서 에이에이 플러스로 이때도 뭐 거버넌스 약화나 반복되는 부채 한도 협상 문제가 지적되긴 했어요.
음, 그럼 이천십일 년이랑 비슷했던 건가요?
비슷한 면도 있는데 피치 때는 향후 삼 년간 재정 악화 전망이라던가 정부 부채 부담 증가 같은 좀 더 재정적인 측면이 부각됐습니다. 네, 그리고 당시 고물가 상황이랑 연준이 금리를 막 올리던 그런 배경도 있었고요.
그렇군요. 자, 그런데 이번 이천이십오 년 무디스 강등은 또 다르다고요? 에이에이에이에서 에이에이 원으로 내렸는데.
맞습니다. 이번 무디스 결정은 그 뭐랄까요, 좀 더 근본적이고 구조적인 재정 문제를 정면으로 지적했다는 점에서 차이가 커요.
구조적인 문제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걸까요?
그러니까 만성적인 재정 적자, 또 이자 비용이 너무 빠르게 늘어나는 거, 사회보장비 같은 필수 지출 증가, 이런 걸 이제 더는 감당하기 어렵다는 시그널로 봐야 합니다.
정치적 교착 상태는 여전하지만 이제는 그 결과로 나타난 재정 건전성 악화 자체가 문제가 됐다. 이런 거군요.
바로 그겁니다. 핵심 원인이 이제 재정 자체로 넘어온 거죠.
그 구조적인 문제, 보내주신 자료를 보면 숫자들이 좀 나오던데요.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이천이십삼 년에 백십이 점 구 퍼센트였는데 이게 이천삼십오 년에는 백삼십사 퍼센트까지 간다고요?
네, 전망치가 그렇죠. 근데 사실 비율 자체도 문제지만 더 심각한 건 이자 부담 증가 속도예요.
이자 부담이요?
네, 세수 대비 이자 부담이 이천이십삼 년에 한 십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이게 이천이십오 년 이후로는 삼십 퍼센트까지 갈 수도 있다는 전망이 있거든요.
삼십 퍼센트요? 와, 세금 걷어서 삼분의 일 가까이를 이자 내는 데 쓴다는 거잖아요.
그렇죠. 이자 갚느라 다른 데 쓸 돈이 그만큼 줄어드는 겁니다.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아시다시피 이천십칠 년에 트럼프 행정부가 대규모 감세를 했잖아요.
티씨제이에이.
그 영향이 누적된 데다가
고령화 같은 것 때문에 필수 지출은 계속 늘어나고요.
맞습니다. 의료, 연금 같은 필수 지출 비중이 이천이십사 년 칠십삼 퍼센트에서 이천삼십오 년에는 칠십팔 퍼센트까지 늘어날 전망이에요.
근데 또 최근 트럼프 행정부가 Big Beautiful Bill이라고 추가 감세안을 추진하다가 하원에서 부결됐잖아요.
네네.
이것도 정책 방향에 대한 혼란만 키운 거죠. 결국 쓸 돈은 정해져 있는데 빚 갚을 돈은 늘어나니까 재정 운용이 점점 뻣뻣해지는 겁니다.
아, 정치 리스크도 여전하고요. 당장 올여름 칠, 팔월에 또 부채한도 협상이 있다면서요.
네. 재무장관은 팔월에 현금 바닥나는 X-date 가능성까지 경고하고 나섰죠.
엎친 데 덮친 격으로 트럼프 행정부의 연준 독립성 간섭 논란까지 있고요. 정책 신뢰도 문제도 계속 불거지는 상황이네요.
그렇죠. 그런데 정말 흥미로운 건 이런 상황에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했냐는 거예요.
시장 반응이요? 어떻게 달랐나요?
자료들을 쭉 보면요. 한 가지 패턴이 보여요. 뭐냐면 정작 신용등급 강등 발표 자체에 시장이 막 크게 흔들린다기보다는요.
네.
그 발표가 나오기 전 예를 들어 부채한도 협상이 잘 안 풀린다거나 이런 리스크가 커질 때 이미 시장은 먼저 움직인다는 겁니다. 주가가 미리 빠지는 거죠.
아, 그 점 흥미롭네요. 그럼 신용평가사의 공식 발표는 그냥 확인 사살 같은 걸 수도 있겠네요.
그렇죠. 시장이 이미 예상했던 걸 확인시켜주는 정도랄까?
이천십일 년 S&P 때도 보니까 강등 발표 전에 S&P 오백 지수가 이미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더라고요. 발표 후에도 추가로 빠지긴 했지만요.
네. 이천이십삼 년 Fitch 때도 발표 직후 하락 마이너스 일 점 삼팔 퍼센트보다 그 이후 시월 말까지 조정폭이 더 컸죠. 거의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도 추가 하락했으니까요.
그러고 보면 어쩌면 시장이 신용평가사보다 한 발 앞서서 움직이는 걸 수도 있겠네요.
그럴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특히 주식시장은 그런 경향이 뚜렷했고요.
채권 시장은 좀 달랐다고요?
네, 채권은 좀 달랐어요. 이천십일 년에는 강등 후에도 사람들이 오히려 안전자산이라고 미국 국채를 사서 국채금리가 내려갔어요.
아, 오히려요?
네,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하고 이번 이천이십오 년에는 국채금리가 올랐습니다. Moody's 강등 직후에 십 년물 금리가 사 점 사구 퍼센트까지 오르기도 했고요.
이건 뭘 의미하는 걸까요?
과거와 달리 이제 시장이 미국의 재정 리스크를 좀 더 심각하게 보고 미국 국채의 매력도에 대해서도 의문을 갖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럼 정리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상황이 과거 두 차례 강등 때와 다른 어떤 결정적인 차이점, 특수성이 있다면 뭘까요?
음, 제 생각에는 여러 리스크가 동시에 터져나오는 복합적인 위기 상황이라는 점인 것 같아요.
복합적인 위기요?
네, 정확합니다. 이전 강등들은 비교적 특정 이슈, 예를 들어 정치 교착이나 재정 전망에 좀 집중됐다면 이천이십오 년 지금은 여러 뇌관이 동시에 타들어가는 느낌이에요.
예를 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트럼프 행정부의 고율 관세 정책이 계속되면서 기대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높잖아요. 오월에 칠 점 삼 퍼센트나 나왔고요. 소비자 심리는 급락했고.
그럼 연준이 금리 내리기도 어렵겠네요.
그렇죠. 연준의 금리 인하 여력이 줄어드는 거죠. 여기에 또 감세 논란, 연준 독립성 우려, 그리고 당장 코앞으로 다가온 부채 한도 협상까지.
아,
어느 하나만 터져도 부담스러운데 이런 문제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불거지고 있다는 점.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봅니다.
그렇군요. 종합해보면 신용등급 강등 자체는 이미 진행 중인 시장의 큰 흐름을 바꾸는 결정적인 변수는 아닌 것 같고 오히려 수면 아래에 있던 구조적인 문제들을 확인시켜주는 방아쇠 역할을 하는 것 같네요.
네, 그렇다고 봐야죠.
실제 시장 방향은 인플레이션, 금리, 재정정책, 국채 수급 같은 더 큰 거시경제적 요인들에 의해 좌우된다. 이런 말씀이시죠?
맞습니다. 그래서 지금 청취자 여러분께서 주목하셔야 할 것은 신용등급 뉴스 자체보다는요, 미국 국채금리의 움직임입니다.
특히 예측 불가능하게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지, 그리고 앞으로 전개될 부채 한도 협상이나 재정정책 관련 논의들을 잘 보셔야 합니다.
만약 금리가 불안정한 모습을 보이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
그럴 경우에는 금융자산 비중을 좀 조절한다든지 위험관리가 필요할 수 있겠죠. 최근 일본 국채금리가 급등했던 사례처럼 금리 발작이 시스템 리스크로 번질 가능성도 아주 없지는 않으니까요. 물론 미국에서 그럴 가능성은 아직 낮게 보지만 염두에 둘 필요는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
네, 어떤 질문이신가요?
만약에요, 시장이 공식적인 신용등급 강등 발표 전에 이미 관련된 위험을 가격에 다 반영하고 있다면 이게 신용평가 정보의 효용성, 뭐랄까 시혜성에 대해서 우리에게 뭘 말해주는 걸까요?
아, 좋은 질문이네요.
시장이 더 똑똑하고 빠르게 움직인다면 우리는 이 공식 등급 발표 자체에 얼마만큼의 무게를 둬야 할지, 아니면 그 이면에 있는 경제적인 연기 신호들을 더 주의 깊게 살펴야 하는 건 아닌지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